안녕하세요. 유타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 마크입니다. 제가 좀 파밍 중 했는데 제가 집도 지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다이아를 보면 그 끝나고 끝나고 이거 끝나고 이 집을 지어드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이십 정도 되면 오, 오케이. 여기만 하면 끝이고 이제 일자로 갑니다. 그러면 철이 나옵니다. 철이 나왔군. 이렇게. 근데 뭔가 안 나온 것 같고. 뭐야? 이거 뭐? 어, 뭐야? 반 개밖에 안 나왔어. 이걸로 여기 음, 여기 아쉽고 없습니다. 어, 저기밖에 없네요. 네, 조약돌을 많이 캐다 보니까 또 뭐야, 또 철이 나왔네요. 음, 그러면 없어요, 이제 막. 이거는 이걸로 캐겠습니다. 이렇게.
음. 철이 역시 맛있군요. 철 역시 맛있군요. 다른 것보다 일단 뭐 여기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갑시다. 길이 뭐야? 여기 아, 죽을 뻔했습니다. 옆으로 갈게요. 다이아는 전혀 안 보이고 뭐 일단 이 정도는 와봤으니까 어? 아니구나. 근데 왜 여기 버섯이 있지? 저 갑니다. 갑니다. 이제 여기 일자로 쭉 파겠습니다. 잠깐. 아, 용암 소리, 용암 소리 전혀 안 납니다. 뭔 기괴한 소리가 나요.
빨리. 안 돼. 안 돼. 깨졌다. 이걸로 가야 됩니다. 갑니다. 뭐야 이거. 철도, 철도 나왔다. 뭐야. 철 또 나왔어. 아, 철이 왜 이렇게 잘 나오나 했더니 용암 소리가 안 나요. 용암 소리가 지금 전혀 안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서 꺾어볼까? 감미, 어우, 밑에도 있네? 어, 그, 이, 이것은 신의 계시입니다. 밑으로 가라는 신의 계시. 밑으로 가라는 신의 계시가 맞나요? 여기. 어? redstone이 있다는 것은? 예, redstone이 있다는 뜻은 있다는 뜻이거든요. 여기로 쭉 가라는 거예요. 원래 redstone 있는데 다이아가 있거든요. 원래 쭉 밑으로 갈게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와라. 뭐야? 왜 안 나오지? 어? 황금이. 어, 잠깐만. 안 보여. 황금이 나왔네요. 음, 황금이 나왔는데 안 먹어지지? 헐, 아이고, 꽉 찼네요. 좀 버릴까? 아, 아, 좀 버릴까? 응, 버릴까? 여기서.
아, 그거 냄비 타갖고 뚫리는 놈이야. 그거 오징어 볶음.
또 살 빼야지.
준비하라니까.
랄랄랄랄랄랄랄랄랄.
그거 먹었어, 조금.
지하에 가야지.
네.
조금.
지
조금 먹었다고.
조용히 해, 오빠 차.
어, 어.
지금 더
갈게요. 바로 가야겠어요. 이게 뭔지 봐야겠어요. 아, 딥슬레이 황금 과석이네. 과석. 일단 황금은 맞긴 맞네요. 뭐 이거 황금이 나왔으면
안 가고 싶어. 우리
모르겠네.
서울.
이거 용암 소리도 하나도 안 나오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뭐 나오면 더 좋고요. 뭐 잠깐, 뭐, 뭐, 뭐야 이거. 이거 자, 딥슬레이가 뭐죠? 댓글에 적어주세요. 뭐지? 갑시다.
그래서 언제까지 숨을 쉬는 거야? 라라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음,
이제, 이제, 이제.
어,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예, 왔습니다. 요즘에, 아, 이게 잘 안 되네요. 또 황금 나왔어. 황금 너무 잘 나오는데? 와, 이제 앞으로 쭉 갈게요. 와, 와, 얼마나 쭉 팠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서 오늘 내려가지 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쭉 팠으면 다이아 나왔을까? 뭐야? 응. 응. 오.
여러분이, 여러분이 선택하세요. 제가 포켓몬 카드 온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일격, 일격, 일격이랑 영격에서 그 거다이맥스 한 채로 누가 먼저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뭐 둘 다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어떤 사람은 영격, 영격 먼저 나온다, 일격 먼저 나온다 그럴 것 같은데 전 둘 다 비슷하게 나올 거라고 믿어요. 이거 언제 나오냐? 저는 완전 와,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이 편은 다음에 또 이어집니다. 그럼 빠이. 유바.